여러분 안녕하세요. 비제이 김유다입니다. 제사 회 병맛토론. 오늘은 롤 비제이 편입니다. 롤 비제이 편. 이제 롤판 정치 끝판왕이죠. 현재 롤판 대통령 달리고 있는 비제이 이상호 씨 모셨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강남 논객 이상호라고 합니다.
아, <laughs> 강남 노객 이상호 씨.
일단 간단하게 제 소개를 드리자면 학창시절 때 이제 일 분단, 이 분단, 삼 분단이 있었잖아요.
네.
저는 이제 이 분단 그 이제 토론 대표로서 단 한 번도 일 분단과 삼 분단에게 밀려본 적이 없는 이 분단의 조장이었습니다.
그렇죠. 네. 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
자, 그리고 두 번째 패널. 와, 요새 떠오르는 드리퍼계의 신성이죠. 아, 평소에 누구 방송을 봤는지 모르겠는데 치는 드립마다 진짜 거의 폭발적인 드립력으로 상호의 이제 오른팔 역할을 하고 있는 우리 비제이 김민교 씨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삼 분의 민교익 김민규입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특별히 어, 준비한 주제고요. 첫 번째 토론 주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토론 주제는요. 멸치 vs 돼지입니다. 네.
일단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기본적으로 여자들은 멸치보다 돼지를 더 좋아해요.
왜 그렇죠?
예?
제, 제 여자친구가 그렇게 말하던데요?
자, 팩트로 말하겠습니다. 돼지와 멸치. 여자들이 더 돼지를 좋아한다 하셨는데 제가 이 말까지는 안 하려고 했어요.
뭐요?
목욕탕에 가도 돼지들은 그곳이 약간 파묻힙니다.
어?
살에.
저기요. 자, 잠시만요.
옛말에 아, 아 잠깐 옛말에 이런 말이 있어요.
그건 편견이지요?
사 킬로그램당 일 센티미터다.
아니죠.
아, 이런 말 들어보신 적 있나요?
들어본 적 없습니다.
여자들이 더 좋아한다 그러는데 팩트는 여자들은 멸치를 더 좋아해요.
왜요? 이유가 뭐죠?
방금 말했잖아요.
가 더 커서요?
아!
어, 아니 왜요?
아니 신성한 토론장에서 무슨 말이죠?
아니, 아니 당신이 지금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아, 자, 자, 이상호 씨, 논객으로서 어느 정도 어, 교양은 지켜주시죠.
예. 아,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예, 미안합니다.
아니요.
네네네.
네. 몽둥이로 수정하겠습니다.
그리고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일단 김민교 씨보다 몽둥이가 제가 더 큽니다.
아, 당신 뭐, 어, 저랑 뜰래요?
아 진짜? 아 진짜 나 오늘 뭐 사우나 가실래요? 진짜로?
돼지 같은 경우 보통 기본적으로 건강, 각종 성인병, 플러스 뭐 동맥 경화라던가, 뭔가 이 핏줄이 막 점점 쪼여오고, 그러다 막 뇌졸중, 스트레스, 뭐 만병의 근원이지 않습니까?
아 그래서요.
그래서요? 그러고 돼지와 멸치 같은 경우 기본적으로 맞짱을 떠도 사실상 멸치가 이겨요.
아 그건 그건 아니냐. 맞짱으로 들어가면 또 다르죠, 선생님.
돼지 같은 경우는 때, 이렇게 때리려고 해. 우와, 주먹이 날라와요. 그럼 멸치는 어떻게 하냐? 멸치 같은 경우 올 민첩 캐릭이야.
저기요.
바로 막말로 당신이랑 저랑 맞짱을 떠도 당신이 주먹 한 대 칠 때 나는 피해. 그럼 어떻게 되냐? 당신은 요럽니다.
뭐
이 분에 못 이기고 쓰러진다고요.
못 피하세요. 제 주먹을 당신이 어떻게 피해? 맞짱 뜨실래요 진짜로?
두 번째 주제, 저희가 이제 롤이니까 롤 주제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제 전문 주제군요.
어, 롤 주제 좋죠.
자, 아무래도 이제 두 분이 롤 비제이지 않습니까?
네.
예, 예.
자, 롤에서 어, 희대의 난제가 있어요.
예.
뭐, 네.
희대의 난제가 있는데, 어, 이 난제를 가기 전에 서로의 약간 감정 싸움을 조금 더 자극하기 위해서, 이제 기폭제 역할을 하기 위해서 저희가 먼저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두 번째 토론 주제는요. 자, 바로 이겁니다. 서포트 라인은 과연 캐리 라인인가 버스 라인인가에 대해서 먼저 한번 저희가 토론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폿은 캐리 라인이죠? 무조건 캐리 라인.
서폿은 버스 라인이죠. 따지고 보면.
서폿은 캐리 라인이죠.
따지고 보면 버스 라인이죠.
엘오엘에서 진짜 LOL의 꽃, LOL의 중점, 당신의 동료였던 페이커 씨가 무슨 말을 했습니까? 요새는 정글이랑 서폿이 캐리한다. 이런 얘기를 실제로 페이커가 뱉었습니다. 그럼 페이커 말에 지금 반박하시는 건가요?
자, 제가 한마디 하겠습니다. 이상호가 롤에, 롤만 하면 하는 말이 하나 있습니다. 악시야 듀오하자. 갱제야 듀오하자. 누구누구야 듀오하자. 프로게이머도 끌고 와서 듀오해. 자, 그리고 이상호가 듀오를 하면서 한마디를 합니다. 서폿은 혼자에서 올라갈 수가 없어. 당신은 왜 그런 발언을 한 거죠?
방송용 컨셉입니다.
어.
저기요. 지금 현 엘씨케이를 중계하고 있는 클라우드 템플러 해설자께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이상호, 이상호 서포터로 캐리한다.
예, 무슨 말을 했죠?
이상호가 서포터로 캐리하는 게 뭔지 제대로 보여주고 있다.
오, 멸망전에서.
그리고 그리고 이번 멸망전, 그래서 저 서포터 카드로 나갔습니다. 근데 지금 결승전 누가 올라갔습니까? 제가 올라갔습니다.
자, 팩트 하나 말해드리겠습니다.
제가 만약에 버스 라인이었으면 절대 서포터가 챌린저가 가가지고 올라갈 수가 없었겠지요. 예?
어, 그렇죠.
지금 유튜브 대통령이 누굽니까? 한국에서 거의
유튜브 대통령이요?
바로 보이루씨 아닙니까?
맞죠, 보겸씨죠.
그런 이제 보겸이 형을 데스티니가 서포터로 다이아까지 찍어준 경력이 있습니다. 그게 서포터가 캐리가 안 됐다면, 서포터가 캐리가 안 됐다면 그게 가능했을까요?
어, 그렇죠. 그때 되게 유명했죠. 그렇죠. 오.
전 이렇게 의문을 던져봅니다.
자, 대, 자, 저도 말씀드리겠습니다. 데스티니가 보겸씨를 다이아까지 올려서, 올려줬습니다. 하지만 데스티니의 라인이 정글이었다면 마스터까지 찍어줬어요, 진짜.
저기요. 지금 논점을 또 벗어나십니다.
예.
서포 라인이 캐리 라인인가? 캐리를 해서 다이아까지 올렸다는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아, 당신, 어? 지금 논점에 벗어나는 게 없어요. 서포터는 다른 라인에 비해 캐리 라인이 아니라 버스 라인이에요. 팩트는 다른 라인이 더 캐리력이 높아.
자, 지금 딱 말씀드릴게요. 말씀드릴게요.
예.
서포트보다 캐리력이 강한 라인은 딱 한 군데밖에 없습니다. 오로지 정글. 그 외에는 서포터가 이 순위예요, 이 순위.
미드보다도 캐리력이 높다고요.
자, 자.
예. 서...
자, 자. 어?
자, 지금 김민교 씨 같은 사람들이 제일 착각하는 게 뭡니까? 서포터는 뭐, 지, 뭐 원딜을 지키고 딜러를 지켜야 된다. 이런 이제 거의 뭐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서포 지키고 그냥 원딜 지키고 뒤에서 안 죽기만 하면은 게임 이기니까 버스다.
그렇죠.
보통 이런 주장을 하잖아요. 근데 제가 서포터로서 한 말씀 드리면 서포터는 그런 라인이 아닙니다. 서포터는 딜러들이 딜을 더 잘 넣을 수 있게 만들어주는 그 환경을 만들어, 환경 메이커, 환경을 메이킹해주는 그런 포지션입니다. 시야 먼저 잡아줘서 끊어 먹을 수 있게 만들고, 시야 먼저 잡아가지고 싸움도 잘할 수 있게 만들고, 우리 팀한테 어그로 끌릴 것 같은데 자기가 먼저 들어가서 딜러들이 딜을 더 잘 넣을 수 있게 만들고, 그런 플레이적으로 면으로 들어갔을 때 서포터가 캐리 라인이 아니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전 동의를 하지 못하겠습니다.
어.
자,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렇게 판을 깔아주고 캐리 라인인 서포터. 그렇죠. 그렇게 판을 깔아주고 캐리 라인인 서포터예요. 그럼 자, 당신은 그럼 왜 멸망전 할 때마다 우리 원딜 기뉴 날아서 안 된다고! 우리 원딜 토마토라서 안 된다고!
어.
왜 당신은 그렇게 캐리 라인인데 찡찡거리는 거죠?
네? 보셨습니까? 기뉴다 씨 솔로 랭크 할 때 다 무슨 얘기합니까? 채팅방에서 저기서 뭐 기뉴다 잘한다 이런 얘기 나옵니까? 전부 보시면 이상호 재평가, 이상호 부처설, 이창호 뭐 이상호 뭐 어? 해민 스님설 다 돌아다닙니다 지금. 그거 어떻게 생각하실래요?
하지만 팩트는 멸망전 직접 공식 경기에서 기뉴다 형이 그렇게 못하진 않았는데요. 당신도 잘했다며.
그래서 아무튼 제가 징징거리는 거는 제가 못했다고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더 발전이 있기 위해서 말을 한 거고, 대신 그만큼 했기 때문에 결승전을 가게 된 거 아닙니까? 지금 우승을 해서 보여드리면 되지 않습니까?
보여주세요.
보여드릴게요.
롤 하시는 모든 분들의 난제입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거의 탕수육, 찍먹, 부먹급의 다음 토론 주제인데요. D전멸 대 F전멸입니다. 때문에 제가 특별 게스트 두 분을 섭외했거든요. 이 두 분도 제가 D전멸과 F전멸로 나눠서 초대를 했습니다.
어,
먼저 디스코드로 한번 그분들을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하이로.
자, 각자 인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앵지, 앵지 너부터 해.
너, 너부터 해.
저, 저, 저는 디전마라 쓴 유나땅입니다.
자, 유나땅 D전멸입니다. 자연스럽게 이상호 씨의 편에 쓰고요. 자, 다음 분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저는 F전멸의 앵지입니다.
자, F전멸을 쓰는 우리 앵지 씨까지 합류를 하셨습니다. 이 대 이로.
어쩐지 앵지 처음부터 마음에 안 들었어.
자,
어쩐지.
어쩐지 앵지 씨, 마음에 안 들더라 그냥.
봐봐, 저 디점에 쓰는 애들 관상 봐봐.
그니까, 그니까.
큐더블유이알가 더 근접해 있는 그 키보드 같은 경우는 D점, D가, D가 더 가깝습니다. F가 더 멀어요. 그러면 사, 네?
저 한마디 해도 됩니까?
아유, 말씀하세요.
아니, 큐더블유이알과 D가 가깝다 하셨는데 위치로 보면은 당연히 D가 가깝지만 큐더블유이알을 새끼손가락부터 검지손가락 눌렀을 때 엄지손가락으로 D를 누르는 것보다는 F가 편하죠.
검지손가락으로, 보통 D점멸을 검지손가락으로 누르는데요?
오.
그러니까
바보입니까?
그 검지로 눌러도 F가 더 편한데요?
검지손가락으로 D와 에프디 맞죠?
검지로 눌러도.
D가 더 편한데요?
D 같은 경우는 살짝 이렇게 구부려야 돼요.
그거는 자 그거는 그거는 지금 당신이 F 점멸을 쓰고 있기 때문에 그런 말씀을 하시는 거고요.
D로 가려면 더 옆으로 꺾어야 되잖아요.
자, D가 더 가깝습니다.
<laughs>
D가 훨씬 더 가까워요. 일단 그 키보드 상으로.
음,
그러면 얘기를 했을 때 상대적으로 D와 F, 그러니까 큐 더블유 이 알 스킬 쪽에다가 손을 올려놓고 있다가 D를 더 빨리 누릅니다. 맞잖아요. 도레미파 솔라시도로 예를 들면 도보가 손가락이 있으면 도를 더 빨리 누르지 레를 더 빨리 누르지 않, 않잖아요. 그러니까 반응 속도 자체가
그게 뭔 개소리죠?
검지가, 검지가 좀 짧으신가 봐요.
예?
자, 팩트로 또 하나 제가 그럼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
자, 롤하는 사람들은 다 알 거예요. 롤을 하다 보면 한국인들이 채팅을 칠 때 가장 많이 치는 채팅이 뭐죠? 바로 이응 자판이에요. 이응 자판.
그쵸, 그쵸, 그쵸.
예를 들어 야, 뭐, 뭐 인베, 아니, 엄마, 아빠, 우리 팀, 야, 빼. 모든 거의 시작은 이응이에요. 팩트는 롤하면서 채팅을 안 쳐본 사람은 한 명도 없습니다.
그러니까요.
그래서 당신이 골드인 거예요, 민교씨.
그럼 잠깐 유나땅 씨, 당신 무슨 당신 무슨 프로게이머 준비하세요? 아니 즐기려고 하는 건데 채팅도 좀 칠 수도 있지.
당신은 실버입니다.
저는 롤한 지 얼마 안 됐, 안 됐지 않습니까? 앵지씨 지금 롤 몇 년 하셨죠?
저 기간으로 따지면 일 년도 안 했는데요?
웃기지 마세요. <laughs> 웃기지 마세요.
아니, 연수가, 연차가 오래된 거지 게임으로 한 거 따지면 일 년도 안 했어요.
어, 그건 맞죠. 웃겼다니 다행이고요.
그러면 나랑 똑같이 일 년도 안 됐는데 저는 실버고 님은 브론즈네요.
당신은 팀발이잖아요, 유나땅 씨.
제가 왜 팀빨이죠? 저 오늘도 밥 먹으러 나간다는 소라카 때문에 저 게임 졌는데요?
자, <laughs>
어찌는 돈만 게임이에요. 제가 이제 멸망전, 제가 F 점멸충인데 멸망전에서 저라는 님도 인정한 첼급 F 점멸 반응 속도예요.
오.
잠깐만요.
제가 F를 쓰잖아요. 네?
오.
그 뿌직수 새끼가 뭐 인정을 하든 말든 뭔 상관이죠 도대체?
맞지 맞지.
왜 걔가 뭐 프로?
뭐라고요? 잠시만요. 유나땅 씨 계속 시작해 주시죠.
아니 분명히 아까 채팅을 자주 침으로써 D점멸을 쓰게 되니까 F에 놔야 된다 했는데 훨씬 더 자주 쓰는 저만 힐, 특히 힐, 쉴드를 더 자주 쓰는데 뒤에 에, 뭐 그거를 뒤에 두면 더 자주 쓰는 거 아닌가요? 실수로?
그렇죠.
그거는 당신처럼 손가락이 두꺼운 사람들이 잘못 쓰는 거겠죠.
오.
어,
이거는 실패
<laughs>
어,
인신공격입니다.
자, 자, 자,
인신공격.
어,
어, 나는 근데, 어, 지금 약간 토론을 진행 중에, 어, 민규 씨의 논리를 앵지 씨가 파괴시켰어요.
이상하게 만들어버렸죠.
네?
그렇죠.
자, 왜냐면, 민규 씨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렇죠.
F 점멸은, 어, 이제, 어, 중요하니까 F키 놔둬야 된다. 맞죠? 민규 씨 맞나요? 그리고 이거를 D에 안 놔두는 이유는 채팅 때문에 실수로 쓰기 때문에 어, F로 놔둔다고 했는데, 반대로 생각해보면 지금 앵지 씨가 어, 그 쿨 타임이 빠른 스펠들을 D에 놔둠으로써 이게 더 실수를 유도를 하지 않냐라는 의견에서 민규 씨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렇죠.
팀 바꿔주세요.
<laughs>
아니, 근데 알잖아요. 롤 할 때 제일 중요한 스킬. 아까 이상호 씨가 언급했습니다. 바로 점멸이에요.
근데
맞아요, 사실.
텔포, 뭐 여러 가지 스펠이 있는데 하지만 제일 중요한 건 점멸. 언제나 킬각과 자기의 삶, 자기의 그 목숨을 지키는 건 점멸이에요.
음. 그쵸.
네.
음.
그럼으로써 더 빨리 누를 수 있는 D를, D의 점멸을 놔야죠.
그렇기 때문에 제일 중요한 스킬인 점멸을
자, 그러면 질문을, 질문을.
뭐라고 임마?
자, 엘오엘에서 가장 중요한 스펠이 뭡니까?
점멸이야!
점멸이죠. 보통 사람이 중요한 거는 앞에 하기 마련입니다. 예? 사람이 딱 나가서 일을 하더라도 가장 중요도 있는 일을 먼, 먼저 하지 늦게 하지 않아요.
어, 그렇죠.
앞에 놔둬야 됩니다, 무조건.
저는 급식 먹을 때, 전 급식 먹을 때 제일 맛있는 걸 제일 나중에 먹는데요.
그렇죠. 그렇지. 저도 그럽니다. 야,
아니죠. 그거는 사람의 습성인 거지. 저 같은 경우는 먼저 먹고 남의 거 뺏어 먹는데요. 한 번 더 달라가는데요. 그러니까 D점멸이 일단은 제가 계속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라이엇에서 공식적으로 이제 발표한 결과가 D점멸이 승률이 더 높다니까요.
그렇게 프로게이머들이 F점멸을 많이 쓰는데 왜 승률은 D점멸이 높죠?
그거는 프로게이머는 포함을 안 했기 때문입니다, 유나땅.
<laughs> 라이엇 공식, 공식 발표지 않습니까?
그 대회는 오피점 지지에도 안 남는데 어떻게 승률을 따지죠?
그냥 이대로
대회를 따지자는 게 아니고 롤 승률을 따지자는 거잖아.
그러니까 프로들을, 프로들을.
바보야!
아니, 어차피
<laughs> 잠시만요.
말이 안 되지, 말이!
자, 유나 당신,
전문가는 오피점 지지에도 안 남는데 어떻게
바보야!
유나 당신 그 토론 중에 바보라는 표현을 쓰지.
따지죠?
저 진짜 농담 안 하고 유나 땅이랑 주먹이 운다 한 번만 열어주세요.
예. 아니, 아니. 각자 개인 어, 토론 소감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이상호 씨.
아, 전 마지막에 할 수 있나요?
아, 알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어, 우리 김민교 씨 먼저 할까요?
아, 예, 진짜로 이게 제가 그 오늘 늦게까지 방송하느라 그 늦잠을 자가지고 씻지 못하고 이렇게 급하게 켰는데 정말로 여러분들 다시 한번 죄송하고요.
네.
그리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세계에 삼 대 악이 있다면 펩시충, 부먹충, 디전멸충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점멸 중.
여기까지입니다.
알겠습니다. 자, 앵지 씨는요?
어, 저는 일단 오늘 너무 토론 그냥 갑작스럽게 참여했는데 너무 재밌었고요. 이제 다음에 혹시 기회가 된다면 유나땅 씨랑 이제 다른 주제로 이제 좀 야스오 대 야스오로 다시 좀 토론을 해보고 싶은 그런 느낌이네요.
네. 자, 유나 씨는 어떠셨어요?
처음 해봤는데 재밌었던 것 같고 하나 안 거는 무논리는 논리로 이길 수가 없다 정도.
아, 본인은 논리적이었다?
아, 논리적이었죠.
어, <laughs> 알겠습니다. 자, 이상호 씨는요?
저는 이제 오늘 토론을 함께 했던 김민교 씨한테 말을 하고 싶은 부분이 있는데요.
네.
카톡을 받는지 안 받는지 모르겠지만 지금 빨리 우리 집으로 와.
예, 뭐죠?